안녕하세요. Dia Koom의 카쿰입니다. 4월 11일 중국, 미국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업데이트 패치노트 소식 전해드리기 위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에 힘입어 유익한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장의 매칭에 최적화가 적용됩니다. 매칭이 보다 균일하게 적용되도록 개편됐습니다. 개발자 왈, 전장을 개선할 방법을 계속해서 심사숙고 중이며 이번 업데이트는 전장 매칭을 개선을 메인으로 초점을 두었고 블리자드는 플레이어들이 앞으로 더 나은 전장 경기를 즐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편의를 위해 전장 매칭 최적화는 검토될 예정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반복적으로 매칭을 의도적으로 취소하는 유저는 경고를 받게 됩니다. 15분 이내에 2회 연속 매칭을 취소하게 되면 5분간 전장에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정복자 포인트 개편. 정복자 포인트 재설정 쿨 타임 기간이 기존의 7일이었지만 이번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쿨 타임을 제거함과 동시에 원하는 정복자 트리를 저장해서 무기고처럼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주받은 탑입니다. 두 개의 탑을 이미 소유하고 있는 클랜이 세 번째 타워에 도전하여 소유권을 얻게 된다면 현재 소유 중인 타워 두 개 중 한 개를 포기해야 합니다. 세 번째 타워 도전의 소유권을 얻지 못하면 그대로 현재 소유 중인 타워 두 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화 파편입니다. 보상 상자에서 받는 정화 파편의 일일 획득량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칼자루 주화 상인이 이제는 정화 파편을 판매합니다. 클랜 탈퇴 가입 개편입니다. 클랜을 떠난 유저는 나머지 주간 활동 주기 동안 타워 관련 경기는 물론이고 추방의뢰, 그림자 전쟁 등에 참여할 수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간 활동 주기는 클랜을 가입한 그 다음 주 월요일 오전 3시까지라고 합니다. 두 번째, 새로 가입한 클랜의 타워 관련 PvE 콘텐츠는 참여하여 개인 보상 획득 가능하지만 클랜 타워 점수에는 합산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주간 주기 동안에 새로 가입된 유저는 클랜 리더로 임명될 수 없습니다. 들불돌 재련입니다. 소환된 히드라가 적을 보다 더 잘 감지하고 fireball의 속도가 증가하고요. 신규 던전의 배멀미를 줄이기 위해 진동폭과 빈도수를 줄였다고 합니다. 배틀패스의 개편이 생깁니다. 배틀패스 5등급, 35등급에서 일반 보석 3개가 추가가 되고 기존의 5등급과 20등급, 35등급에서 일성 전설 보석이 사라지고 20등급에서 2성 보석인 찬란한 송곳니 보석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제 배틀패스에서 코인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이제 배틀패스 10등급 단위마다 코인을 얻게 되는데요. 100개 코인으로 샵에서 이전 배틀패스 시즌의 전설 보석이나 코스튬, 포털 등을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배틀패스 40등급을 달성하여 현재 플레이하는 클랜의 코스튬을 얻고 코인으로 다른 클래스의 코스튬도 구매할 수 있게 된 거죠. 이 코인은 기간 만료일이 존재하지 않아서 계속해서 모을 수가 있고요. 코인샵은 매 배틀 시즌이 바뀔 때마다 구매 목록이 변화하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향상된 배틀패스를 구매하면 동일한 서버에 있는 부캐릭에도 초성화 프레임과 꾸미기 및 포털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기간 한정 이벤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기간 한정 이벤트는 퀘스트를 통해 무작위로 세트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하네요. 반복 퀘스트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틀패스 시즌 12 악마 사냥꾼의 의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이외에도 해외 데이터 마이닝 유출에 의하면 이제는 전장이 24시간 오픈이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것이 적용이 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미리 보는 업데이트 패치 내용이었고요. 저는 생방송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